침묵의 수비자 가자. 얘가 초반에 이길 수가 있나? 얘가 초반에 이길 수 있는 캐릭이었는지 모르겠네. 세 개 다 좋긴 한데. 야, 21. 아쉽네. 아, 저 못 배웠는데? 다행. 잠깐만, 이번에 너무 못 배웠는데? 아, 근데 너무 안 나와주는데? 응급키트 가자. 아니, 근데 분노가 왜 이렇게 안 나와줘? 분노가 왜 이렇게 안 나와주지?
야, 방패 강탄 있어야 되잖아. 아, 이거 못 이긴다. 너무 세다 얘. 야, 꼴등하겠는데 나? 근데 애들이 왜 이렇게 다 세냐? 아, 큰일인데? 죽겠는데 나? 야, 근데 여기 버틸 수가 있냐 이거? 죽을 것 같은데? 아, 진짜 죽는다고 나? 누구냐 3라운드가. 아, 얘 6댐인데 못 이기는데 이거? 끝인데? 꼴등인데? 아, 말도 안 돼. 야, 다행이다. 이거는 확장된 분노 배워줘야 되는데? 누구지? 4라운드. 이겨줄 수 있나? 별로 안 세긴 한데 얘도.
분노 지속시간? 얼어붙는 독? 별로 안 되지 않나 이거? 기본 분노! 차라리 맞는 게 더 좋지 않나? 지는 게? 피는 왜 이렇게 잘 차냐? 근데 방패가 왜 이렇게 잘 차냐? 이거 배워주면 좋을 것 같은데? 왜냐하면 얼음독이 좀 있거든 내가. 나 나름 센데? 나름 센데? 얘는 좀 셀 것 같긴 해. 아, 얘는 좀 세네. 거의 이길 뻔했다 근데. 나름 잘 버티고 있긴 한데 이건 안 받네. 적에게 중독이 아닌 피해를 입힐 때.
전쟁전 독은 별로고, 이거 독방패 해주고. 아, 못 이기겠다 이건. 아, 너무 많이 난다. 큰일 났다 이거. 이겼네? 이것도 이겼어? 뭐야? 이걸 할까? 냉동요법 할까? 서리신성 배웠니? 야, 잠깐만, 너무 센데, 쟤? 야, 왜 이렇게 세? 뭐야? 냉기? 어? 나이스. 얘는 좀 별로지 않나? 초반에 버텨준다고? 그래? 아니. 야, 치명타 카운터를. 나이스인데? 아, 얼음 카운터. 어? 독을 하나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독? 독! 독이 안 나와주네. 별로 좋은 게 없거든, 이건. <laughs> 아, 나이스. 독이 하나가 안 나와주네. 야, 이걸 안 배울 순 없잖아. 그치? 얘 만나면 죽긴 하는데? 안 죽겠지? 그치, 안 죽지? 뭐야, 이거 1등 하네? 뭐야?
독 하나만 나와줘. 이걸로 가자. 독으로 가자. 뭐야, 얘 두 번 했는데 두 번 다 1등 했는데? 얘 좋은가? 아니면 보물이 좀 잘 나와줬나? 2520원 벌어주면서 32 회복하고 15 회복하고 피를 뽑으면서 피를 수혈하면서 이겼네. 근데 요번에 약간 그 마지막 궁극이 좀 잘 나와주긴 했어. 30인데 둘 다 나와줘가지고 좋았다. 등급도 내가 엄청 높네. 이게 좀 컸다. 이걸로 돈을 좀 많이 벌어서 그런가 봐.